자, 오늘 보시는 것은 4port KVM switch라고 되어 있어 갖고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거 하나 가지고 그 컴퓨터 여러 대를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 레트로 컴퓨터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컴퓨터 여러 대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그 컴퓨터마다 전부 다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모니터를 하려면은 아주 책상이 복잡해져요. 제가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이렇게 살짝 돌려보면은 키보드도 뭐 몇 개씩 돼 있고 그렇습니다. 모니터도 몇 개씩 돼 있고, 근데 그걸 갖다가 하나로 만들어 주는 거죠. 하나. 키보드 마우스 하나만 있으면 되고 모니터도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연결해 볼 건데, 저도 이제 이거 받아갖고 지금 써보진 않았습니다. 박스를 열었습니다. 박스 열면은 이 안에 자, 요렇게 요런 게 하나 있고, 자, 보시면은 여기 TV VGA out, 이거 모니터 하나 나가는 거고, 여기는 키보드 마우스가 있고 PC 1, 2, 3, 4가 있습니다. 스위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요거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선도 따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자, 요것도 4포트나 나와 있어요. 자, 요거 사용하면 참 편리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자, 이거는 옆으로 치워놓고 일단 두 개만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컴퓨터에다 연결하는 거예요. 컴퓨터에 VGA와 이 키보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죠. 이 복잡한 거에 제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연결했고, 그리고 이것은 원에다가 PC1에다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PC1은 도스 컴퓨터예요. PC1은 도스 컴퓨터고, 그 다음 자, 원래 있던, 자, 이게 이제 모니터로 나가는 거예요. 모니터 아웃, 모니터 아웃은 여기죠. 이렇게 해서 연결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키보드 마우스 하나 연결해 볼게요. 키보드 연결, 그리고 마우스 연결.
자, 이게 이제 도스 컴퓨터에 연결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거는 이제 펜티엄 3 윈도우 98 컴퓨터에 연결하겠습니다. 펜티엄 3 윈도우 98에다 연결할게요. 연결했고, 두 번째, 이거는 두 번째에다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PC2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마우스 키보드 요걸로 하나로 나가고, 여기에 이제 두 개 보면은 이게 이제 제 모니터로 나가는 거고, 요게 모니터로 나가는 선이고, 이게 PC1 도스 컴퓨터, 여기 윈도우 98 컴퓨터거든요. 나중에 여기다가 노트북 연결하고 또 하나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공유를 하는 거죠. 마우스 키보드를 공유하고 키보드를 공유하는 겁니다. 두 개 컴퓨터를 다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선 넣고 컴퓨터 두 개를 켰습니다. 두 개를 켰으니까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안 해봐갖고. 지금 보시면 여기 현재 자 1번 컴퓨터, 이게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빨간불 들어와 있죠. 1번 컴퓨터입니다. 1번 컴퓨터에 이렇게 들어와 있고, M 눌러서 들어가면은 이제 1번 컴퓨터 잘 되죠. 자, 2번 눌러 볼게요. 2번 눌렀습니다. 자, 2번은 지금 checksum 에러 나온다는 것은 배터리가 없다는 얘기죠. 배터리를 교체해 줘야 돼요. 일단 F1을 누르면은 진행이 됩니다. F1 누르면은, 자, 윈도우 98 들어갔죠. 마우스 키보드도 잘 되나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윈도우 98 부팅 될 동안에 1번 컴퓨터 가서, 자, 일단 키보드는 잘 되고 있고 마우스 잘 되고 있어요. 한번 어디 가서 써볼까요? 한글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한글 들어가서 키보드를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멀티 공유기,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 모니터 공유기 잘 되지죠? 잘 써지고 있습니다. 자, 이래갖고 요거를 닫아 버릴게요.
그래서 분석 끝. 아니요. 닫았죠. 요거는 이제 됩니다. 도스 컴퓨터 1번 성공했습니다. 다음 이 상태에서 2번을 눌러볼게요. 2번 누르면은 윈도우 98이 마우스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마우스 연결이 안 됐다고 나오는데, 일단 다시 나갔다 오더라도 일단은 키보드도 안 되는 것 같고, 현재 딱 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드 부팅 껐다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무식하게 전원 뺐다 꽂으면 이렇게 스캔 디스크 하죠. 옛날 98 윈도우 98 컴퓨터입니다. 이번에는 키보드 연결됐나 모르겠네요. 마우스에는 지금 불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모르겠고, 일단은 껐다 켰으니까 연결이 돼야 되죠. 아까 보면 마우스가 USB가 같이 연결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됐을 수도 있고, 일단 요게 잘 돼야 될 텐데 말입니다. 꽉 꽂아줬는데 안 되면 안 되는데, 일단 모니터는 공유가 됐고, 마우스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제가 굉장히 편해지죠. 현재 모니터 하나 치워도 되고, 그 다음에 키보드 마우스도 한 세트 없애도 되거든요. 요거 하나 갖고 컴퓨터 3개, 4개까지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저는 뭐 굉장히 좋아지죠. 이 책상이 많이 홀가분해질 겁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현재 컴퓨터랑 또 연결할 수 있겠네요. 근데 현재 컴퓨터는 뭐 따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컴퓨터 두 개째 연결하고 있고, 요거 끝나면 껐다가 다시 한번 노트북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좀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좀 이상하네요. 아, 마우스 연결됐습니다. 이 컴퓨터가 펜티엄 3인데 하드 드라이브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느린데, 느리긴 하지만 잘 되고 있죠. 자, 여기서도 한번 한글을 실행시켜서 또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신나는데 이게 잘 되니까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든지 지금 현재 제가 쓰는 키보드랑 마우스, 키보드 자체도 하나 갖고 세 대의 컴퓨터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키보드도 하나 갖고 공유를 하고 있는데, 그 키보드는 로지텍에 이제 보시면은 이 키보드는 이제 로지텍 거거든요. MK 뭐더라? 하여튼 MK3S인가. 그래서 이제 블루투스로 연결해 갖고 컴퓨터 한 대와 아이패드 그리고 아이맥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버튼만 1번, 2번, 3번만 지정을 해 놓으면은 누르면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 이제 구형 레트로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꼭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글 97 들어가서 자, 한번 키보드 잘 되나 보겠습니다. 키보드 잘 되네요. 자, 지금 크게 글자 크기 71로 해갖고 키보드 너무 잘 됩니다. 아, 이거 무조건 구입하세요. 이름은 4 port PS2 kvm swich, kvm swich, SWICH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가격은 제가 얼마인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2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했습니다. 물론 빠르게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그냥 어디요? 예, 맞습니다. 쿠팡이나 또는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하시면 있을 거예요. 자, 요거 제가 이제 여기서 거치대에서 빼갖고 보여드릴게요. 요거거든요. 두 개를 연결해 놨고, 요거 1번 누르면은, 자, 화면 보세요. 1번 누르면은 화면이 바뀌죠? 자, 이렇게 바뀝니다. 도스 컴퓨터로 바뀌었어요. 1번 도스 컴퓨터, 2번 누르면은 다시, 네, 이렇게 바뀌고 신호 처리를 해주는 거지, 이 자체가. 신호, 키보드와 그리고 마우스, 그리고 모니터를 공유하는 거예요. 컴퓨터 4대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요거 정말 편리하네요. 저는 지금 이게 없어 갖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선이 복잡합니다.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 뺐다 꽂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자체도 저와 등을 지고 서 있어요. 뒤로 눕혀놨, 뒤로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컴퓨터를 지금 제가 도스 컴퓨터, 그리고 윈도우 98 컴퓨터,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은 에뮬레이터 돌리는 컴퓨터인데요. 요거 3대하고 또 이제 노트북 있죠. 노트북까지 4대를 같이 연결해서 공유를 해서 쓸 겁니다. 4대까지 연결이 되니까 일단 저는 풀로 연결해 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키보드 하나와 마우스 하나만 있으면은 여기서 교체할 수 있어요. 마음대로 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모니터도 다른 데 치워버려도 되고 훨씬 여기가 조금 간결해지겠죠. 제가 책상이 너무너무 복잡했었는데 많이 많이 간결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 박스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4port KVM switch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게 4개짜리가 있고, 뭐 USB도 있고 PS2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USB하고 오디오 연결 같이 쓰는 것도 있네요. 아, 이것도 제가 필요한데, 왜냐면 지금 오디오를 연결했는데 지금 오디오 그 잭 이거 하나 갖고 제가 여기 꽂았다 저기 꽂았다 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저것도 만약에, 근데 오디오는 사실 뭐 컴퓨터 부팅될 때 꽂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긴 한데, 만약에 여기다 오디오까지 된다 그러면은 더 편리하겠죠. 근데 지금 사진을 봐서는 오디오까지 되는 건 없고, USB에 오디오 되는 건 있는데 현재 PS2에 오디오 되는 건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